가자꾸나! 아우! 저희가 지금 이거 국내 원피스 라이센스를 보유 중인 특정 미디어 기업이 대원이라는 거지. 대원 입사 어떻게 합니까? 주식도 좀 사놓고, 어? 원랜디 사망보험금으로 주식도 좀 사놓고, 이태원 클라스처럼 나도 가자. 화성인 클라스 가자. 나 화성 사니까. 대원아 왜 그랬어? 내 직장. 원랜디에서 스킨만 바꾸면은 이제 원랜디가 아니게 되는 거지. 야, 봐봐. 그래, 원랜디에서 뭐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게임 갖고 와가지고 그 캐릭터들로 한다고 쳐. 저작권 맞으면 또 어떡할 건데. 똑같지. 백보에 양보해서 지금 원피스 랜덤 디펜스 그대로 유지했다고 쳐. 맵 업데이트 할 수 있어. 대신 스킨 벗겨야 돼. 스킨 벗기면 이제 뭐 저 악동 이런 애들 나와가지고 그걸로 거불처럼 이렇게 막 두더지가 두드러 패고 있고, 어? 저 어디 저 뭐야 레오닝 와가지고 가반처럼 이러고 저 그렇게 치고 있으면 그거 하겠니? 저건 씨발 사우전드 써니오라도 만났잖아! 나도 원피스 완결까지 쭉 하고 싶었어. 아, 너무 너무 갑작스럽다 진짜. 이거 어떡하냐. 게임이 서서히 망해가는 게 아니라 망해가는 도중에 갑자기 그냥 방송 뭘로 이제 바꿔야 될까라는 생각은 검은 수염이 뒤지고 나서쯤부터 차차 생각해도 되는 부분 아니었냐. 와, 술 먹방을 또 할 줄이야. 그것도 이딴 문제라. <laughs> 씨발.
슥균맨 유튜브가 사망했습니다. X를 눌러 조의를 표하세요.
보이보이? 해방의 드럼 소리가 원랜디에서 해방이 되는 것이다. 막막하네, 막막해. 9월 1일 7시 29분 오후 맵 업데이트 종료. 원랜디의 사망 소식을 듣고 산하 해적단들 다 여기 모였네요. 씨발! 굿바이!
굉장히 오랫동안 또 하기도 했고 언제라도 갈 거라는 거는 예상을 했는데 막상 되니까 쉽지 않네요. 아 맞다, 씨발 아프리카. 잠깐만, 방금 먹은 거 저 비락식혜예요, 비락식혜. 와 진짜 뭐 해야 되냐, 나 큰일 났네. 진짜 진심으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뭔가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, 뭐 한 1년도 안 됐을 때 갑자기 직장이 날아간 이런 게 아니라 10년을 일어났던 것이 통째로 날아가니까 존나 씁쓸하다 이거. 30대에 터 새로 시작하는 거 아직 안 늦었긴 한데, 아 제가 근데 갈피를 못 잡겠어 솔직히. 아 진짜로. 한 70% 정도 하고 이것도 70% 하고 이것도 70% 해가지고 이거 70% 하던 하나가 망했으면 둘 중 하나를 골라서 갈 수 있잖아. 근데 여기에만 그냥 100% 몰빵해버리니까 없네. 갈피를 못 잡겠네 그냥. 아니 나도 내가 계속 하계랑 같이 일을 하고 싶어도 내가 컨텐츠를 못 뽑아내면 결국 편집 영상도 안 나오고 그 편집 비용도 못 주면은 붙잡고 있을 수가 없으니까. 오히려 내가 하계한테 이제 부탁하고 싶은 건 그거지. 가끔 한 번씩 내 영상 외주 좀 받아줘. 뭐 이 정도. 유튜브 건이 나왔는데 이거 좀 해줄 생각 없나? 뭐 이 정도, 이 정도. 그럼 이제 하계 나타나가지고, 아니 누구세요? 에? 실업자 아니야? 어? 직장 이런 병신 관심 없음? 하면서 이제 아, 그 오스균? 아 그러네, 편집도 잠깐 해주긴 했었지. 내 커리어에 약간 상처긴 해. 이지랄 하겠지 뭐. <laughs> 약간 나의 커리어의 흠이야. 약간 이런 식으로. <laughs> 이거 어떻게 이어갈 방법 없나 진짜로? 내 직장 돌려줘! 씨발! 원래 수많은 캐릭터들이 사라지고 생기는 걸 본 나로서 아직까진 남아있고 싶다 이거야. 나는 로켓맨 히든, 마젤란 영원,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스모커 영원 이런 것도 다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이야. 후지토라? 초월 아니었어. 그 새끼 제안이었어. 그리고 고잉메리오, 기자루 히든, 워킹식스, 힐러바크 히든이라고 아십니까? 아니 이렇게 추억이 가득한 게임이 씨발 어디 가는 거야 진짜로. 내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까? 이거 아마 한 2016년도 영상이거든요. 제가 원피스 랜덤 디펜스를 하면서 가장 처음으로 이 후원을 받았을 때 리액션을 했던 게 있을 겁니다. 너네 보면 깜짝 놀랄 거다. 나 그때 굉장히 젊었어. 이거 진짜 내가 공개 안 하고 살았었는데, 자 잠깐만요. <laughs> 주라큘 미호크거든요? 예.
거의 뭐 한 7년 8년 전 영상이죠.
넌 아직 목숨을 버릴 때가 아니다. 너 자신을 알고 세계를 알고 더욱 강해져라.
너 자신을 알고
난 앞으로 몇 달이든 몇 년이든 네 최강의 자리에서 널 기다리겠다. 뛰어넘어봐라! 로로노아 조로!
그러니까 영도 뭐 3개나 써야 돼. 영도 그만해봐.
슈퍼
이것도 옛날에 랜턴
프랑키 라디컬 비.
광주에 있을 때 광주. 룰렛 돌리다가 지정 특수함 나와도 너네 못 본다고 이제.
아이고 어떡해!
옛날 영도 왜 이렇게 꺼내대?
야 10초 남았는데 이거 안 되잖아.
어?
와! 아 씨발 보스 안 되잖아. 보스 안 되잖아. 보스 안 되잖아. 내 뜻이 안 간다 했잖아. 아, 씨발 이거 미션으로도 끌지 마 이 개새끼야.
아이스버그 불고리 요정 이렇게 뜨는 거 아니야? 거인성에서? 하하하! 벌써부터 입꼬리가 올라가는데 이거?
가발!
이거 뭔 상황이냐? 야, 이거 뭔 상황이냐?
야 지랄! 야 제발! 어 제발! 어!
가발! 야, 저 때는 보스사도 보스만 해결하면 끝나는 거여가지고 보스사 투자하기 좀 아까웠어. 백날 이렇게 말해가지고. 그럼 뭐해? 원랜디 씨발 사라지잖아. 원랜디 돌려줘. 나 못 콘텐츠하라고 이발 개새끼들아. 아, 나 뭐하라고. 아니 10년 동안 원랜디 밖에 안 했는데 원랜디 말고 뭐하라고 이 개새끼들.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이 새끼 취했네. 취했으면 좀 조용히 들어가라 임마.
아닙니다. 저 하나도 안 취했습니다. 저 원래 재밌는 놈 아닙니까? 에휴, 간바이. 아, 원래는
全くいい人 生だった。
이제 뭐 먹고 살아?